아, 이번 시간에는 어, 육십갑자 시단 어, 을축일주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을축일주에서 오늘은 어, 무인일주와 기묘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을축일주 무인시부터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 어, 을축일주 무인시는 어, 그 우리가 일주, 시주, 일주와 시주를 보는 이 구조에서는 항상 시지에 있는 글자를 제일 먼저 봐야 되고 시지의 지장간을 살펴야만이 이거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어, 시지에 있는 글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지를 볼 것 같으면은 시지에 인목이 있는데 이 인목 위에 무토가 있, 있는 구조죠. 그러니까 무토는 정재가 될 것이고 을목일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지는 겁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겁재 위에 있는 정재라는 구조가 돼서 이 을축일주 무인 시주는 항상 탈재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구조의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인목 속에 있는 지장간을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은 지장간 속에 무, 병, 갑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무토는 이미 천간에 이렇게 어, 투간을 했고 병화는 이제 상관이 될 것이고 이제 갑목은 겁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무토가 무토의 존재, 정재를 이 갑목의 위협으로부터 지켜내려면은 천간 어딘가에 경금 정관이 있어야만이 이제 무탈하게 탈재를 막아낼 수 있는데, 경금 정관이 있으면은 이 병화가 경금을 극하는 상관 경관의 현상이 항상 일어날 수 있어서 어, 만약 그런 일이 생긴다면은 병화가 경금을 극하게 되면은 갑목이 바로 무토를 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정관도 죽고 재도 죽는 그런 구조가 돼서 어, 어떤 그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도 하루아침에 폭망해 버릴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어, 사주 구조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어, 아무리 뭐 열심히 뛰어다니고 이렇게 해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어, 허망한 그런 결말을 맞이하게 되기도 쉬운 것이 을축일주 무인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을축일주 무인시는 어, 반드시 이 무토를 지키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데, 인목겁재 위에 있는 무토를 지켜야 되는데, 무토를 지키려면은 어, 천간 어딘가에 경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관이 있어야만 겁재로부터 어, 정재 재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정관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정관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어, 손상되지 하면 안 된다. 병이나 정을 만나서 어, 경금이 손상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은 경금이 죽으면은 어, 바로 그 어, 그러니까 시간차죠. 그냥 거의 뭐 얼마 두지 않고 바로 무토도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관도 잃고 재도 잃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금이 온전해야 된다. 경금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경금 정관이 어, 사주 어, 연월간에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정관은 손상되지 않아야 된다. 그 손상되지 않으려면은 어, 어딘가에 인성을 대동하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도달하겠습니다. 그런 구조가 돼야만이 어, 부귀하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일사불성 어, 이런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을축일주 무인일주는 어, 항상 이 속에 있는 겁재와 상관의 위험, 이 두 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사주 구조가 잘 이제 정관이 잘 보존돼 가지고 정관이 있으면서 그것이 손상되지 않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된다면은 크게 부귀하게 될 수 있지만은 하루아침에 폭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어, 이 구조의 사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사주와 같다. 이렇게 위험한 사주죠. 결국은 어, 위험을 안고 살아가는 그런 사주다. 그러니까 어떤 그 쉽게 말하면 어, 교도소의 그 어, 담, 어, 담장 위를 걷는 그런 느낌과 같은 어, 그런 구조의 사주가 을축일주 무인시다. 이렇게 보면은 뭐 크게 틀리지 않겠습니다. 항상 어, 어, 조심조심 어, 이렇게 해야 되고 사주 구조도 잘 구성이 돼야만이 부귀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이 구조의 사주는 일단 진월생이나 술월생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진월생이면 일단 무토가 용신이 정재격으로 돼가지고 있고, 술월생이라면은 이제 인수를 합하니까 어, 상관생재나 식신생재를 할 수 있어서 또한 어, 귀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인목이 왕지에 놓였기 때문에 그것을 어느 정도 감당해서 식신생재, 상관생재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어, 또 부귀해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을축일주 무인시주의 관계는 항상 재관이 어, 잘 보존되면서도 재관이 항상 강해야 된다. 재관이 강하게 잘 자리 잡고 있어야만이 된다. 그때 이 재관이라는 거는 어, 재는 여기 무토가 있지만 관이라는 것은 정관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어, 이 재관을 손상시키는 어, 비겁이 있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관성이 있다 그러면 정관이 있다 그러면 문제가 없고, 그렇지 않으면 비겁이 강해지는 운이면 재성이 탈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탈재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꼭 정관도 곧 약해지기 때문에 정관이 재생을 받아서 존재하고 있고 있기 때문에 어, 재가 없어지면 정관도 무력해지기 때문에 결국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재관이 강하면은 길하고 비겁과 칠살이 흉하면, 만약에 신금이 있다, 천간에 이 사주가 천간에 신금이 있다 이래 돼 버리면은 재생살을 하기 때문에 여기 인목 왕지로는 재생살을 감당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굉장히 뭐 돈을 벌려고 노력을 많이 할지라도 재생살하니까 결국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그런 구조가 돼서 어, 어, 폭망하게 될 수 있는 아주 그러니까 모든 노력이 허사로 돌아가 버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그런 구조의 어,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을축일주 무인시는 핵심이 뭐냐 하면은 어, 무토, 여기 있는 무토가 보존돼야 되는데 그 무토가 항상 이, 어, 갑목에 의해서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 을축일주 무인시는 어, 처자와의 어, 인연이라든가 유정함이라든가 이런 것을 잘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고독해지기가 쉽다는 것이죠. 어, 그런 어, 어, 삶을 살게 되고 또 늘 그 처가 뭐 아프다든가 처가 어, 온전하게 존재하지 않는 그런 구조도 될 수 있고 어, 돈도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이 구조의 사주는 정관이 있어야 되고 그 정관은 손상되지 않아야 된다. 그래야 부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관이 손상되지 않으려면은 어, 인성이 있으면 좋죠. 인성. 그러니까 임계수가 있으면은 좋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인성 이런 것들이 뭐 정관이 예를 들어 경금인데 꼭 임계수가 있다고 해서 식상으로만 식상으로만 정관이 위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뭐 경금이 있었을 때 운에서 어 비견이 와서 을경합했어도 정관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항상 딜레마에 빠져 있는 그런 거고 굉장히 어, 어 그러니까 잘 구성이 되면은 크게 발복할 수 있지만 그 발복하기가 매우 쉽지 않은 구조의 사주다 이렇게 어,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아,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제 다 그런데 하나 이제 봄, 여름생이면은, 어, 길하다 그래서요. 진술월생이나 봄, 여름생은 귀하게 될 수 있는데, 어, 봄, 여름이면은 이제 이게 상관생재라든가 <clears throat> 식신생재의 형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일간이 이제 인목의 왕지에 놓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상당히 돈을 벌고, 어, 좋은 구조로 이제 흘러갈 수가 있죠. 그래서 어찌됐든 재관이 강해져야 되고, 어, 비겁과 칠사를 만나서도 안 되고, 정관이 잘 보존돼야만이 부귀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을축일주 무인시다. 이렇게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만약에, 어, 어, 그 외에 이제 이, 이 사주는 핵심이 여기에 있는데, 무인시에 있는데, 무인시에도 인목 속에 있죠. 인목이 있고 그 위에 무토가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무토가 보존되지 않으면은 결국은 정관이 있어도, 어, 만약에 정관이 꼭 뭐 병이나 정에 의해서만 손상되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뭐 합의돼서 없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위험하고, 꼭 병정이 오지 않더라도 만약에 정관이 있을 때는 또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술월에 예를 들어서 뭐 술월에 나 뭐 다른 어 여름생 사월이나 뭐 오월이나 이런 식에 되면은 또 정관이 어, 식상격에서 정관을 만나는 구조가 돼가 역시 또 정관이 죽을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럴 때는 식상격이기 때문에 재가 온전하게 될 수는 있겠는데, 그럴 때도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에서 이 재가 어, 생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을축일주는 어, 처자와의 덕이나 연이 그렇게 깊지 않다, 뭐 처자와의 정이 유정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위험을 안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면은 을축일주 무인시를 어, 일시주론으로서는 뭐 충분히 이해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어, 을축일주 기묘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아야 되는데, 을축일주 기묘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일주시주론에서는 항상 시지에 있는 글자를 최우선적으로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시지에 뭐가 있느냐 이렇게 보니까 시지에 어, 묘목이 있죠. 그런데 묘목은 을목일간에 녹이 됩니다. 그 이런 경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어, 그 귀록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 귀록격이라고 하는데, 원래는 어, 갑목일간이 시지의 인목을 어, 보고 있을 때, 이럴 때를 이제 귀록이라고 하는데, 꼭 갑목일간에 해당이 되지 않더라도 뭐 그것이 을이든 병이든 정이든 시지의 일간에 녹이 있는 경우를 우리가 귀록격이다, 이렇게 연애자평에서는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록격이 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고 그 후에 을축일주 기묘시를 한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귀록격이라는 것은 시지에 어, 귀라고 돼 있는데, 귀라는 거는 시지를 말합니다. 시지. 시지를 말하는 것이고, 거기에 녹이 있다는 겁니다. 귀록. 그랬으니까 이 귀, 이 귀록인데, 이 귀라는 것은 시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지의 일간에 녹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죠. 시지의 일간에 녹이 있는 경우는 이제 어 굉장히 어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그 정관을 쓰기도 좋고 재성을 쓰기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부귀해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격국을 이제 귀록격이라고 하는데, 귀록격이 성립하려면은 시지의 일간에 어 녹이 있다는 그것만으로 그것만으로 귀록격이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어, 모든 외격, 그러니까 잡격이죠. 이 잡격들은 정팔격이 아닌 외격 어, 격국들은 뭐 외격 격국 중에서 뭐 어, 종격도 있고 또 일행득기격도 있을 수 있고, 뭐 화기격이라든가 정난격이라든가 도충격이라든가 형합격이라든가 합록격이라든가 뭐 귀록격이라든가 어제 했던 그 서기격, 또 자요사격, 축요사격, 뭐 어, 이런 격국들이 이제 쭉 어, 요합격도 있죠. 뭐 그런 격국들이 전부 다 외격인데, 이런 외격들은 조건이 뭐냐면은 사주 원사주에 어, 관성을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관성이라는 거는 주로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정관을 의미합니다. 어, 그러니까 편관은 제외하고 주로 정관을 얘기하는데 정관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천간에, 사주 천간에 정관이 있으면 안 된다. 어, 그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귀록격인데, 이 을목의 일간이 여기 시지의 일간의 녹을 가지고 있으면 귀록격에 이제 어, 최소한의 어떤 필요 조건은 충족을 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부분에서 어, 정관을 가지고 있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천간에 정관이 있으면 귀록격이 성립되지 않고 이제 일반격으로 봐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귀록격이 되려면 관성이 없어야 되지만은 또 하나는 어, 시지에 있는 이 묘목 때문에 귀록이 성립하는 게, 이 묘목이 어, 유금을 만나거나 해서 묘유충이 일어나는 그런 사태가 생기게 되면 어, 귀록격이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조건, 관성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묘목이 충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조건이 성립된다면은 어, 귀록격이 성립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록격이 되면은 일단 일간이 강해지는 운, 신왕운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식상이나 재운, 어, 식신운도 되고 상관운도 됩니다. 식상운이나 재운으로 행하면 발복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관성이 없기 때문에 식상이나 재운을 만나게 되면 식신, 일간이 충분히 강한 데다가 식신생재, 상관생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부귀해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가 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핵심, 어, 오늘의 핵심, 귀록격의 핵심은 어, 연애자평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는 이제 무관성의 그 녹, 녹이 되는 것이 충하면 안 된다는 이 조건만 충족한다면 어, 어, 상당히 어, 귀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사주다. 그래서 어떤 운을 만나야 되느냐, 어, 신왕운과 식상재운으로 행하면 상당히 발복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귀록이 아닌 경우, 아닌 경우에는 어, 진술 축미월이면은 어, 좋을 수가 있죠. 여기가 이제 월지가 진술 축미면은 이게 어 거의 다 재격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재격, 이제 기토가 용신으로 작동을 할 수 있어서 어 그렇게 돼서 진술 축미월 생기면은 일단 좋을 수가 있는데, 어 그럴 때 인성을 이런데 어딘가 봐도 좋고, 여기 안에서 자체적으로 인성을 월지가 어 인성을 보는 경우에는 조금 위험합니다. 월지 안에서 인성을 볼 때는 까딱하면은 이것이 그 뭡니까? 재극인으로 이제 어, 돼서 잘못하면 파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지만 어, 진술 축미월에서 인성을 보는 경우, 그냥 월지가 인성이 아니라 진술 축미월에 인성을 보는 경우에는 재격 폐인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럴 때는 이제 재격 폐인으로 성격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 부귀해질 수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요 사주도 어, 처자의 관계, 그러니까 그 육친과의 관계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묘축이 격각살을 구성하기 때문에 어, 어, 처자로부터 이제 떨어져서 고독하게 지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을축일주 기묘생은 어, 식상이 없으면 굉장히 위험하죠. 어, 식상이 없게 되면은 어, 여기 재가 고재, 외로운 재로 남아있기 때문에 항상 탈재 위험에 놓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신금이 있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아까 제 을축일주 무인시도 천간에 신금이 있으면 안 되지만은 어, 을축일주 기묘시도 천간에 신금이 있으면 재생살하기 때문에 역시 고빈한 그런 구조가 된다. 그런, 그러나 어, 경금이라든가 어, 지지에 신금 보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유리한 어떤 부귀해질 수 있는 조건을 갖춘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 정도로 어, 개략적으로 을축일주 무인시와 을축일주 기묘시를 한번 살펴봤고요. 어, 삼명통회에서 을축일주 무인시와 을축일주 기묘시에 대해서 설명해 둔 것을 한번 살펴본다면은 어, 좀 더 우리가 을축일주 무인시와 을축일주 기묘시에 대해서 이해를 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을축일주 무인시는 고, 어, 생 자년 술월자는 어, 부귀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 이 말은 뭐냐면은 빼어나다, 어, 뛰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상한 어, 격국이다, 어, 빼어나다, 어, 을축일주 무인시는 빼어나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고하고 어, 생 자년 술월자, 그러니까 자년 술월입니다. 여기서 이제 자년 어, 술월 이렇게 태어나면은 어, 부귀한다는 거죠. 왜? 어, 자년 술월이라면은 여기에 이렇게 돼서 인수를 합해서 어, 어떻게 됩니까? 그, 그 어, 식상격, 식상겸재격이 되죠. 식상겸재격, 식상겸재격인데 일간 또 힘이 있기 때문에 어, 부귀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격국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진술월, 진술월이 그러니까 다 괜찮고, 어, 그 다음에 행목화운으로 가면 위권을 갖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목화운, 여기서 목화운이라는 건 인묘, 그 다음에 사, 오 이런 월에 태어나면은 이런 운을 만나게 되면 어, 권세를 잡는다. 그래서 권력을 장악한다. 아, 또는 뭐 어, 위권이니까 사법권을 갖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어, 만약 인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간에 병정을 만나야만이 그렇게 유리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단지 뭐 인묘월에 태어나면 까딱하면 탈재 위험에 놓이기 때문에 고빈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다른 조건들이 좀 충족해야만 이건 성립되는 어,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을축일주 기묘시를 볼 것 같으면 역시 고 그랬어요. 이제 빼어난데 중년에 큰 복이 있다. 대복이 있고, 봄에 태어나면은 일간이 강해져서 고빈하다 그래서 고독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월이나 묘월에 태어나는 기, 을축일주 기묘시는 이게 월급격이 됩니다. 월급격에 이, 이 기토를 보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탈재돼서 이제 가난해지고 고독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여기 경금을 보거나 어, 또는 이제 병정이 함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인묘월에 태어난다면 봄에 태어나는 사람은 천간에 병정이나 경이 있었을 때 어, 발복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가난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또는 뭐 어, 어, 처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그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고독해지고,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가난하다 그랬어요. 어, 하에, 그러니까 여름에 태어나면은 이게 가난해질 수가 있는데, 어, 그러나 이 경우에도 이제 만약에 천간에 있는데 경금이나 이런 게 있으면 이제 가난해질 수가 있고, 그 여름에 하목, 그러니까 사월이나 오월에 태어났는데 이 하목이죠. 하목인데 뭐, 어, 그 조후가 충족이 된다면 임계수를 만나서 이렇게 천간에 임계수를 만나서 조후가 충족되거나 이러면은 어, 가난해지지 않죠. 아, 그럴 때는 또 잘 풀릴 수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네 글자, 보이지 않는 네 개의 글자가 굉장히 많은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가을생은 어, 병을 달고 산다 그래서 치유질 그래서 어, 추유질이라 그랬으니까 가을에 태어나면은 병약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 가을이라는 거는 신월이나 유월인데 일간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약해질 수가 있고, 겨울은 온후하다 그랬어요. 겨울생이 이제 해월이나 자월생인데, 해월이나 자월생이 어, 온후해지고 좋아지려면은 조후가 충족돼야 됩니다. 그래서 천간에 역시 병정을 만났을 때만 그렇고, 단지 겨울에 태어났다고 해서 온후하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사주 중에서 신금을 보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래야 길하다. 왜냐하면은 이 구조 을축일주 기묘시가 천간에 여기 어딘가에 신금, 연이나 연간이나 월간에 신금이 있게 되면 신금은 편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재생살하는 거죠. 그러게 되면 굉장히 고빈해지고 어려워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진술축미월에 태어나면은 어, 금자의 귀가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진술축미는 어, 진술축미월이면 일단, 일단 제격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다가 일간 또 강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제 뭐 인수를 만나도 되고 정관을 만나도 되고 이렇기 때문에 아주 유리한 위치에 어, 부귀해질 수 있는 유리한 위치인데 금자의 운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금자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굉장히 그 벼슬에서 계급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 어, 보통 자색 옷을 입습니다. 그러니까 임금이나 황제는 노란색이나 어, 황색의 옷을 입죠. 황색의 옷을 이제 태양을 상징하는 그 색을 입고, 그 밑에 이제 정승이나 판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보라색, 자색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자색의 어, 관복을 입고, 그 다음에 금인, 어, 금으로 생긴 그 어, 마패 같은 거죠. 그 어, 인장이죠. 그 어, 어, 그 상징물이죠. 상징물. 요즘 말하면 이제 국회의원 배지 같은 거죠. 그런 것들을 단다는 겁니다. 금자를 다는, 그러니까 오관대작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금자의 귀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볼 것 같으면은 을축일주 무인일주나 을축일주 기묘를 봤을 때, 아, 을축일주 기묘가 좀 더 을축일주 무인보다는 안정적으로 발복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훨씬 더 많고 좀 더 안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을축일주 무인은 어, 어, 까딱하면 항상 탈재 위험, 요 인목 속에 있는 이 갑목이 어, 무토를 정재를 극하, 이게 편재가 아니고, 여기도 물론 이, 어, 비견 위에 이 기토 편재가 있는 그런 거 있지만 겁재 위에 있는 정재하고는 이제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어, 탈재의 그 강도가 매우 어, 다르죠. 어, 그래서 이제 요, 요 차이가 이제 을축일주 기묘시가 좀 더 부귀해질 수 있는 그런 어, 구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을축일주 무인시와 을축일주 기묘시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